동래초등학교 친구 2학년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는 국어공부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바로 사자성어에 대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자성어가 뭐냐면 어떤 교훈이나 유래를 담고 있는 넉자의 한자말입니다. 또 두자인 경우도 있긴 해요. 그래서 오늘 두자 한자말도 한번 배워볼 겁니다. 그래서 이 사자성어는 우리에게 어떤 깨우침이나 또 가르침을 주는 소중한 말이에요. 그래서 네자로 된 한자말 사자성어에 대한 공부와 그 유래 이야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조삼모사입니다. 원숭이에게 아침에는 3개, 저녁에는 4개의 도토리를 주면서 잔술수를 이용해서 상대방을 현혹시키는 모습이에요. 자, 옛날에 송나라에 원숭이를 아주 좋아하면서 원숭이 수십 마리를 기르는 저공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형편이 그렇게 넉넉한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먹이를 주는 것도 좀 큰 부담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먹이를 좀 작게 줄 수 없을까 머리를 쓴 거예요. 그래서 먹이를 줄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원숭이들을 불러 모았어요. 자, 원숭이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앞으로 아침에는 도토리 3개, 그 다음에 저녁에는 4개를 줄게. 어때? 물었어요. 그러니까 원숭이들은 막 화가 났어요. 아니, 저녁보다 아침에 하나 더 적으면 배가 고프단 말이에요. 그렇게 주면 안 돼요. 막 항의를 했어요. 그러자 이 저공이라는 사람이 딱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아, 그러면 좋다. 그러면 아침에 4개, 저녁에 3개로 하자. 됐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아침보다 저녁에 한 개를 더 많이 먹게 되는 거지? 어때? 그렇게 할까? 이렇게 하니까 원숭이들이 좋다고 기뻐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결국에는 아침에 3개, 저녁에 4개, 7개, 거꾸로 아침에 4개, 저녁에 3개 하면 결국 또 7개잖아요. 그래서 이런 조삼모사란 말은 눈앞에 보이는 차이만 알고 결과가 같은 것을 모르는 어리석은 상황을 비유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눈앞에 이익만을 크게 보지 말고 넓게 크게 이래 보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음 사자성어는 바로 죽마고우입니다. 죽마고우는 어릴 때부터 아주 긴밀하게 친했던 친구를 뜻합니다. 함께 죽마를 타던 벗이란 뜻이죠. 그죠? 그래서 대나무 죽, 말마, 옛고, 벗우. 이 만화에서 보듯이 척척 잘 맞는 친구들, 패스 딱 했는데 바로 슛 골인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척척 잘 맞고 호흡이 잘 맞는 친구를 바로 죽마고우라고 합니다. 흔히 어릴 때 지금까지 친한 친구를 아, 얘는 나의 죽마고우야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소개를 하곤 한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죽마고우란 말의 유래는 우리가 알지 못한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나라 진간문제 황제 때 촉나라를 무찌른 환온 장군의 세력이 아주 커졌어요. 그래서 이제 환온 장군의 세력이 커지자 황제는 이 언호라는 학식이 있고 덕목이 높은 사람을 장군으로 임명한 거예요. 그래서 환온 장군을 이제 좀 견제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사실 그 언호라는 사람은 환온이라는 사람과 어릴 때부터 아주 막역한 친한 사이였어요. 그래서 안 하고 싶었지만 황제의 청을 거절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서로 친구였지만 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언호가 이제 이런 사람이 들어오자 이 나라에 들어오니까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서로가 갈등이 심해진 거예요. 갈등이 심해지고 나니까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또 왕은 언호를 중원 장군에 임명을 했어. 근데 이 언호가 가자말자 전쟁에서 지고 만 거예요. 그래서 이 환온은 언호에 대한 규탄, 막 언호의 규탄에서 상소를 올린 거예요. 언호는 제 어릴 때부터 제가 실증이 나서 버린 대나무 말을 가지고 놀던 친구였습니다. 그렇게 가난한 친구였는데, 그러니까 이제 제 밑에서 머리 숙이고 나에게 함께 일하는 게 마땅한 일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어릴 적 친구에서 적이 된 언호와 환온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언호는 딴 데 가서 힘들게 살다가 이제 죽음을 맞게 되는데, 이때부터 이제 사람들은 언호와 환온이 대나무 죽마를 타면서 놀던 옛날에 아주 친한 친구였다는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죽마고우라는 이런 말이 생겨난 거예요. 좀 쓸쓸한 결말이었지만 어릴 때부터 이렇게 아주 친한 친구들, 그것을 또 어른이 되었어도 친한 친구들을 죽마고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동래초등학교 친구들도 지금 2학년 때 사귀어서 어른이 되어서까지 계속 사귈 수 있는 그런 죽마고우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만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만화 보니까 엄마가 이란 거예요. 친구 보고 엄마 없는 동안 책 읽어라, TV 보지 말고 이렇게 했는데 이 친구는 TV가 보고 싶은 거예요. 아, 그런데 TV 보면 엄마한테 혼나겠지 이렇게 생각해요. 아니야, 뭐 기우일 뿐이야. 엄마가 설마 아시겠어? 이랬는데 엄마가 안 가고 딱 밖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기우가 현실이 되었네 이렇게 된 거예요. 뭐냐면 기나라 사람의 걱정이란 뜻이에요. 쓸데없는 걱정을 기우라고 말한 거예요. 그래서 나라 이름 기, 근심할 우. 쓸데없는 것을 걱정한 것을 우리가 기우라고 한 거예요. 야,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면 어떻게 하나 이 사람 고민을 하고 있죠. 아이고, 걱정도 팔자십니다. 하늘하고 땅이 무너질 일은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자, 여기에도 재미있는 일화가, 이야기가 있답니다. 중국의 기나라에 걱정 많은 사람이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늘 이것저것 걱정하던 그 사람은 밥도 못 먹고 끙끙 앓기 시작한 거예요. 아, 하늘이 갑자기 무너지면 어떡하지? 땅이 뒤집히면 어떡하지? 아, 그래서 내가 죽으면 어떡하지? 이런 거예요. 그랬더니 이 소문을 듣고 친구가 찾아왔어요. 야, 하늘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네. 그랬더니 걱정 많은 사람이 의심 가득한 얼굴로 친구를 딱 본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가 여유롭게 활짝 웃으며 말한 거예요. 야, 이 세상은 온통 공기가 가득 차 있어. 그래서 하늘까지 공기가 빈틈없이 꽉 차 있단 말이야. 그래서 하늘 안 무너져. 이럴까. 아, 그렇구나. 그런데 땅이 꺼지면 어떡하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가 다시 또박또박 이야기해 준 거예요. 야, 땅은 흙으로 단단하게 덮여 있어. 그러니까 자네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해도 땅은 안 무너져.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걱정 많은 사람은 그제야 밝은 얼굴이 되어서 잠도 잘 자고 밥도 잘 먹게 되었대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사람들은 쓸데없는 걱정을 기나라 사람의 걱정이라고 해서 그 뜻으로 기우라고 이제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도 세상에 일어나지 않을 것들, 또 별 없을 일들을 걱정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우를 여러분도 하지 않도록 유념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자, 작심삼일이라는 사자성어입니다. 이 작심삼일이라는 사자성어는 무슨 뜻이냐면 결심한 마음이 사흘을 가지 못하고 금방 느슨하게 풀려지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만들작, 마음심, 석삼, 날, 일. 그래서 작심삼일이라는 뜻이에요. 자, 작심삼일이라는 말의 유래는 유성룡이라는 사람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 유성룡이라는 사람은 조선 중기의 학자였어요. 그 사람이 이제 도제찰사로 이제 임명을 받았죠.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이제 경남도지사 이 정도 되겠죠. 그래서 이 사람이 신하에게 이제 공문을 주었어요. 공문을 주면서 이제 전 국민에게 도민에게 배부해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그래 하고 나니까 3일 지났는데 이 유성룡이 아, 이 내용을 좀 고쳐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신하에게 다시 즉시 공문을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공문을 다시 간 것을 다시 거두려면 시간이 걸릴 텐데 이 신하가 바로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유성룡이 야, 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물었어요. 물었더니 그 신하 하는 말이 아, 사실은 다시 고칠 것 같아서 3일만 더 기다려보고 붙이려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유성룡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아, 조선공사 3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조선의 일이 한 3일마다 부정부패해서 막 바뀌고 이러니까 그게 그만큼 행정체계가 잘못됐고 비리가 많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 유성룡이 깨닫고 이제 나의 잘못이다. 세상을 깨우친 말이다. 그렇게 해서 공문을 다시 적어서 발송을 한 거예요. 그래서 조선 3일 공사에서 유래된 게 바로 작심삼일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도 이 작심삼일을 굉장히 많이 해요. 자, 이번에 시험 잘 쳐야지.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할 거야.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하루, 이틀 열심히 하다가 3일째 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에이 모르겠다, 공부 안 해. 이렇게 하고, 아, 나는 운동을 많이 해서 튼튼한 사람이 될 거야. 그래서 운동을 막 합니다. 하루 이틀째 되니까 약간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에이 할까라 이틀째 했어요. 3일째 되니까 너무 피곤한 거예요. 에이 모르겠다, 운동 안 할래.
그만두는 거. 바로 이런 게 작심삼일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작심삼일을 마음을 먹는 동래초등학교 아이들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바꿔 말하면 여러분들이 3일 정도만 열심히 계속 한다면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할 수 있는 습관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 사흘을 이겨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 동래초등학교 2학년들은 작심삼일을 하지 않는, 늘 열심히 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처음으로 고사성어에 대해서 이야기 공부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한자지만 이야기를 들으면서 공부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러면 우리 멋지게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